고전 헬라로 가보니까 어리석고 우둔한 마음의 교란 상태. 이게 맛을 잃은 거예요. 어리석고 우둔한 마음의 교란 상태에 딱 빠져가지고 이 말하면 이해해 주겠지. 그런데 상대방은 이해해 준 것이 아니라 포기입니다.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말하는 게. 신앙생활을 연태까지 수십 년 했는데 주일 하나 지키는 것이 헐떡거리는데 뭐를 바꿔주겠냐 이거죠. 그러면 그렇다는데 그럼 알았슈 이래야지. 이렇게 하고 싶어도 그렇게만 어둠의 권세가 나가. 어둠의 권세는 여러분 왜 혼내는지 알고 오해하지 않으면 나가요. 근데 시부렁거리면 열 마리가 더 들어와. 머리도 아프고 내가 다시는 나오나 봐라. 그러면 백 마리 들어간 거예요. 천 마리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귀신은 이천 마리 들어간 것까지 마태복음 팔 장이 나왔으니까 이천 마리 들어가니까 약 이십억 정도 손해예요. 순식간에. 아니 불어놓은 것도 없는데 이십억 앞으로 받을 거 손해나면 우리가 없으면 받을 게 손해나는 거예요. 왜요? 안 믿어져요. 받을 게. 귀신이 들어오면.